응? 여기 어디야? <laughs> 열어주세요. 어? 아무도. 응? 이렇게 자리 놓는 것도 찍고. 여기 공사 중이에요. 안 그래도 그때 말 깨졌는데.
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냥 딴 거, 그냥 딴 거, 그냥 딴 거 해도 되는데. 그랬는데 정원이가 약속한 거니까 지킬 거라고 이미 약속한 거라고.
누가?
교수님.
그걸 왜 이제?
어, 교수님?
안녕하세요. 이미 내 얼굴 팔렸어. 근데. 안녕. 뭐요? 뭐예요? 그거 뭐예요?
그걸 찍는다. 하는 걸 어차피.
네?
예.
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어디 가는데? 어, 잠깐만. 여보세요? 나 지금 끝나고 내려가는 중. 어, 잠깐만. 입구라고?
브이로그. 촬영. 이거 촬영. 인사, 인사. 저 오늘 하루 종일 촬영했어요.